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정말로 중요한 내용입니다. 어, 알지만은 잘 지키지 못하고요. 또 지키려고 하면은 또 행하지 못하는 것이 이 오늘 설명드릴 내용입니다. 이거 아시면은 내 계좌를 그래도 상당히 지킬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주식시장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어, 주식을 어떤 종목을 사느냐 또 있고, 그리고 그거를 샀을 때 어떻게 관리하느냐, 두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 오늘은 관리하는 내용인데요. 보시는 화면처럼 코스피는 올라가면 떨어지기도 하고요. 떨어지면은 또 올라가기도 합니다. 이 불변의 진리죠. 이 불변의 진리를 알고도 우리는 어, 상당히 거꾸로 행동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뭐냐면은 어, 주가가 이제 올라갔을 때 긴장을 해야 되고요. 떨어졌을 때 즐거워해야 되는데, 우리는 반대로 하죠. 떨어지면은 두려워하고요. 올라가면은 상당히 좋아합니다. 특히 이제 한국장 같은 경우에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게 계속 반복이 돼요. 재밌는 사실은 뭐냐면은 이렇게 반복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보시면은 분명히 여기 보시는 이십이 년도 구월보다는 주가가 올라갔는데 내 계좌는 오히려 더 마이너스예요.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왜 그러냐? 이렇게 박스권에서 변동성을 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박스권에서 변동성을 주었을 때 아무것도 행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손실이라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행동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떨어졌을 때 주식을 더 산다. 두 번째, 올라갔을 때 주식을 팔아서 기다렸다가 떨어졌을 때 다시 산다. 요거거든요. 근데 이 두 개가 대부분 다 안 되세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예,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종목을 매수하고 매도하는 것도 어렵지만은 어, 그냥 보유하는 것도 어려워요. 근데 이제 저랑 같이 오래 함께 하셨으니까 어, 오래 갖고 있는 것들은 되잖아요. 근데 이제 오래 갖고 있을 때 어떤 관리를 하면서 갖고 있냐라고 말씀을 드려보면은, 올라갔을 때 매도를 해야 되고요. 떨어졌을 때 다시 그 종목을 다른 종목 사지 말고 그 돈을 다시 매수를 해야 됩니다. 이거를 여러분들 꼭 하세요. 그러면은 분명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봤을 때 오히려 수익이 늘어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많은 이제 주식 투자자분들 그리고 이제 유튜브에서는 그런 내용을 다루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그걸 증명하기도 어렵고 머릿속으로는 되나 그런 것들을 실천하는 게 그렇게 어, 매력적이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많이 이제 안 하는데 오늘 이 영상을 계기로 한번 꼭 실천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걸 어떻게 제가 말씀드려보냐면, 자, 우리가 이 지금 일 년 거의 이 년 가까이 되는 이 상승 추세예요. 그죠? 여기서부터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상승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수익을, 수익이 나기 어려, 어려, 어려운 이유는 여기서 강력한 변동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게 짜잘한 변동성을 먹지 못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제 동그라미 친 요 부분, 그쵸? 그리고 이 부분, 한 요 정도, 어, 부분이라도 우리가 조금 대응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측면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냐? 코스피 종목은 한 십 퍼센트 정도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가 한 번에 올라갈 수 있는 최대치입니다. 역사적 통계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이 올라가면은 십오 퍼센트, 보통 십 퍼센트 요 정도예요. 그러니까 저점이 돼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적정 돼서 올라가고 있는데 주가 지수랑 불변하게 내 종목은 그렇게 올라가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 그 종목은 일단 시장에서 약간 소외됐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십 퍼센트 올라갔는데 내 종목 안 올라갔어요. 그래도 비중을 줄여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하실 건 딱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코스피 주가 지수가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다? 저점 대비 긴장. 십오 퍼센트다? 비중 줄이자. 비중 얼마큼 줄이고 늘리는 것은 제가 이전에 영상에 올려놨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랑 이제 같이 멤버십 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좀 제가 또 강조드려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사실 처음에 내가 손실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보고 있는 상태에서 그 종목을 매도하기에는 상당히 쉽진 않습니다. 그런데 그 매도한 돈을 다른 종목에 사거나 아니면 뭐 내가 어떤 물건을 사거나 그러지 않으면은 그거는 오히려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다렸다가 다시 사는 그런 연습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걸 빗대어서 현재 위치에서 우리가 좀 보면은, 그죠? 여기서 보면은 결국에는 최저점 대비 얼만큼 올라갔냐 이거거든요. 그죠? 최저점 대비 얼만큼 올라갔냐 요걸 보시면 되는데, 결국 이렇게 보면은 지금 최저점 대비 봤을 때 구 퍼센트 올랐어요. 십오 퍼센트면은 요 정도입니다. 이천칠백오십. 그쵸? 자, 그리고 현재 요 정도 위치에서 올리면은 십 퍼센트면은 예, 이천팔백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어, 이천칠백오십에서 이천팔백 정도, 이천팔백 정도 됐을 때 우리는 긴장해야 된다는 겁니다. 비중을 줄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걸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고 어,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게 뭐 어떤 테크닉이나 아니면은 뭐 조건 검색식이나 단타 기법이나 뭐 호가창 기법 이런 것들보다도 정말로 중요한 내용입니다. 어, 이거를 여러분들 꼭 지키시면은 내 계좌를 지키는 데 있어가지고 큰 도움이 되-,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요거는 제가 왜 코스피 기준으로 말씀드리냐면은 어, 코스피 기준이 조금 더 나아요. 왜냐하면 코스닥으로 하면은 어, 변수들이 많이 생기고 결국에는 코스피에 수렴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거, 그거 꼭 여러분들 참조하셔가지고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전 영상에서 제가 다뤘다시피 어, 내 종목이 강한지 안, 안 강한지 파악하는 방법이죠. 그것도 어, 여기에 해당이 돼요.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졌을 때 매수할 수 있는 돈이 있어야 되고요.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그 돈이 외국인처럼 계속해서 내 근로소득에서 뭔가 나와가지고 들어가면 제일 좋죠. 근데 그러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내가 관리를 해야 되냐 라고 하면은 솔직히 내가 일억이 들어갔는데 백만 원 넣어요. 큰 의미 없죠. 큰 의미 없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일억 중에서 내가 삼천만 원 정도를 비중을 줄여놨다가 떨어졌을 때, 어, 추가적인 근로소득과 함께 뭐 삼천백만 원이 들어가면은 그거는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내가 그 삼천만 원 뺐을 때 주가가 올라가요. 좋은 거예요, 그거는. 그만큼 내가 그것까지 내가 더 벌려고 하면은 결국에는, 어, 이 양자택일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합니다. 많은 분들은 그 내가 주식을 삼천만 원 뺐을 때 올라갔을 때의 그 배아픔이 더 큰 고통으로 어, 작용을 하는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주가가 어, 떨어졌을 때의 손실이 훨씬 더 어, 가슴 아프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